옆으로 살짝 놔드릴까요? 같이 앉으실래요?
나중에 앉을게요.
준성아, 마이크 테스트 좀 빨리.
네.
그거 저기 보시면은 그 신호 방해돼요.
핸드폰 내리세요.
네, 오디오 테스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셋. 오디오 테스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47로 가자.
저희가 이따가 다들 말씀하시고 나서 저희 일하는 국회에서 통과 정부에서 결재를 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를 조금 이따 결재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동해도 괜찮으시겠어요?
모두 발언 끝나고요.
네네.
예, 그때 치우겠습니다.
네네.
네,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법안 통과했잖아.
일하는
일하는 국회 법안 여태까지는 놀았다는 말이잖아.
야, 앉아. 응? 야, 앉아라.
괜찮으시겠습니까? 괜찮으시겠습니까?
무릎 꿇고 있는 널 보니 내가 마음에
분수가 좀 나갈 텐데.
배가 좀 나왔다. 내가 과자를 좀 많이 먹어가지고. 과자를 좀 많이 먹더라 했어.
이제 안 먹어야 되겠어.
데려와서 알겠습니다.
사육을 시켜야지. 근처로 지나도 안 가겠어. 과자 근처로 지나도 안 가겠어.
미안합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우파들이 앉는데.
상차려서 뒤로 최대한 붙고. 아니면 여기서 무릎 앉아. 그럼 허벅지가 너무 떨릴 텐데.
저기 오랜만에 대표님 함께 여자대표님 저기 그 일하는 국회법 엊그제 본회의 통과된 거 그 이제 오늘 정부에 이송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 대표님 이렇게 다 도와주셔서 감사하다고 서명하는 걸 하시고 대표님 옆에 같이 이렇게 쓰셔서 서명을 다 하시고 회의를 하시자고 그렇게 했거든요.
악수나 하고 가세요. 나한테 요새 기분 나쁜 일이야.
그래서 협치로 다 해낸 건데 사인하기 전에 100% 쓰셔서 사인하시는 걸 찍자고.
오늘은 이제 여기 이렇게 앉고 내가 여기 앉는 거야?
제가 잘 모셔야 되겠네요.
오랜만에.
어디로 들어가시나 들어가시죠.
어떻게 다
사인하시는 거.
제주도는.